네, 안녕하세요. 오늘 6월 4일 수요일, 예, 오늘 장전 시황 및 오늘 매매할 종목 시나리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대선은 이따 말씀드리고, 일단 세계 시황부터 보면은, 예, 미증시는 지금 좀 좋죠. 예, 다우가 플러스 0.5, 나스닥이 플러스 0.82, 그다음에 S&P 500이 플러스 0.61. 약간 초반에는 좀 혼조세 보이다가 지금 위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를 조금 정리를 하자면은 장 초반에 혼조세였는데 미성장 둔화 우려 속 무역협상 주목한다고 했는데, 역시 미중 대화 가능성, 그리고 일부 중국산 관세 유예 연장 이런 것 때문에 좀 약간 기대감 같은 걸로 지금 좀 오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여기 똑같은 얘기를 적혀 있는 건데, 예, 약간 좀 초반에는 난항, 미중 무역 협상 난항, 그리고 여전히 좀 불안불안하다. 그리고 지표들이 별로 안 좋게 나온다. 이런 것 때문에 또, 이유에 철강 관세를 때렸죠. 그런 것 때문에 여러 가지 여기 보면은 OECD는 이날 미국의 올해 성장 전망치를 1.6%로 예상해서 종전 2.2%에서 0.6% 정도 하향 조정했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불안불안한 감이 있긴 있는데, 그래도 대화 가능성, 대화하면 좀 좋아지지 않겠어? 이런 기대감 같은 거, 그런 것 때문에, 예, 여기 있네요. 트럼프 미 대통령과 시진핑 국가주석이 이번 주 대화할 가능성이 높다. 백악관 고위 인사 언급과 이런 거. 중국산 제품에 대한 301조 관세 면세 기간 연장한대. 예, 면세 기간은 5월 말에서 8월 31일까지 꽤 연장을 했다고 하네요. 예, 세 달 정도 연장을 한 거니까 이런 걸로, 예, 좀 오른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래서 철강 쪽은 여전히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때 보면은 이 뉴스인데, 예, 4일 오늘이죠. 근데 현지 시간이랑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파리서 회동을 해가지고 50% 예, 철강 관세 논의한다고 하네요. 예, 또 이런 거 가지고 밀당하면서 여러 가지 좀 협상을 하는 거겠죠. 예. 그리고 잠깐 S&P 맵 잠깐 볼까요? 엔비디아가 역시 좀 이끌고 있고, 반도체 쪽이. 나머지는 딱히 이렇게 눈에 띄는 건 없는 상황인 것 같네요. 예, 엔비디아가 좋으니까. 그리고 이어서 좀 보면은, 예, 이쪽은 좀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한미 관세 협상 지금 이제 새 정부가 출범이 됐죠. 그러니까 7월 8일까지 시한 요때까지 협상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좀, 예, 저기 그 시간이 촉박하다, 그런 얘기인 거죠. 예, 발등에 떨어졌다. 그래서 7월 8일까지 해야 되는데 관세, 방위비, 방위비 요번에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기 때문에 급하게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좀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일일이 읽지는 않겠습니다. 이미 아는 내용들이 좀 반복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 패스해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도 뭐 좀 그래서 한미 관세 협상 일단 실질적으로 시작하기 되기 전까지는 좀 패스해야 될 것 같고, 알래스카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예, 정부 대표단 미 알래스카 가서 트럼프 참여 요청, LNG 개발 사업 검토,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알래스카 자연보호구역 해제해서 자 와서 좀 많이들 파세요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좀 지워도 될 것 같고, 예, 1일부터 5일까지 일정으로 좀 가 있다 그런 거고, 내용은 뭐 이미 많이 다룬 내용이어서 딱히 뭐 읽질 않겠습니다. 예, 그리고 미국 트럼프가 이제 석유 수출 채굴 허용했다는 뉴스죠. 예, 많이 와서 이제 좀 액션을 취해주세요 하는 거죠. Drill, drill baby drill 파라 이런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이것도 뭐 맨날 특별한 내용은 없기 때문에 예, 좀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잠깐 알래스카 친구들 지금 차트 좀 보고 갈까요? 예, 한텍 좀 약간 흘러내리는 느낌이죠. 예, 그 서밋을 기점으로 이제 그 이후에 뭐 정확하게 이제 하기로 했다. 그래서 새로운 뉴스가 나온다면 모르겠는데 나름 이렇게 한 번씩 좀 슈팅이랄까 반등을 좀 줬어요. 이 저점 대비로 보면은 넥스트 같은 경우도 예, 한 30%. 그리고 동양철관은 어떨까요? 동양철관도 그냥 뭐 크진 않은데 한 15% 정도? 예. 원일 T&I 같은 경우는 밑에서 이런 것도 계속 한 12%, 5% 이런 것도 10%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위로 쐈죠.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저는 이거는 이제 좀 약간 차트적인 관점, 재료는 일단 어느 정도 나왔다 생각이 들고, 여기 한텍 기준으로 본다면은 이제 15일선, 21선이 지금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만나는 자리, 그런 자리에 뭐 좀 재료 엮어서 뭐 좀 괜찮은 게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거를 이제 보지 않을까 싶네요. 이게 반등 내려갈 때도 반등을 꽤 주면서 다 내려갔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계속 쏘면서 내려갔기 때문에 예, 뭐 그런 식으로 좀 지켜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이쪽은 예, 진행되고 있다. 그리고 조선업 협력 잘하고 있다. 방위 분담은 좀 패스해야 될 것 같고요. 원전, 예, 트럼프가 이제 원전 르네상스 얘기했는데 이 체코가 예, 사실상 예, 10월 총선 전 체결이 불가능하다고 나와서 한수원 수출이 사실상 중단됐다고 하네요. 예, 근데 이게 저도 요번에 이거 보면서 안 건데 2022년에 한수원이 폴란드 정부와 원전 건설 의향서 체결했는데 총선 이후에 사실상 백지화됐다고 하는데, 이게 약간 정치적 목적에 따라서 그러니까 그 원전을 지지한 세력들 뭐 그런 것 때문에 정치적 목적에서 무리하게 추진됐다가 선거 이후에 번복되는 이런 구조적 문제가 좀 있다고 하네요. 똑같은 이슈인데 뉴스인데 예, 이거 뭐 아까 정리해 놓은 게 아까 내용인데, 한국의 차기 정부는 지난 15년간 정권을 막론한 지금 무리한 원전 수출, 이거는 뭐 이 사람 이제 그 의견인 거고, 이런 게 있어서 완전히 이거 백지화되는 게 아닌가 좀 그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어서, 이게 그 외에도 예를 들면 사우디라든지 이후에 지금 트럼프가 원전을 많이 짓겠다고 해서 우리나라도 당연히 거기 가서 이제 그 수주를 따려고 할 텐데, 이런 선례가 한번 있게 되면은 굉장히 안 좋은 방향으로, 예, 좀 안 좋은 선례를 또 남기게 되는 거 아닌가 싶어서 좀 개인적으로 좀 걱정이 되네요. 아무튼 체코 원전이 좀 이런 방향으로 흘러갔다고 하네요. 예, 거기다가 이제, 예, 이재명 대통령이죠. 예, 당선이 되면서 좀 약간 원전에 대해서는 다른 후보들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탈원전 악몽 재현될라, K원전 또 한번 고비 맞나, 뭐 이런 뉴스가 좀 걱정하는 뉴스들이 또 있죠. 예, 시선들이 당연히 있죠. 내용을 보면은 이제 예전에 문재인 정부 때 그때 좀 전 세계적인 추세기도 했는데 당선이 됐죠. 예, 그래서 탈원전 한다고 했다가 그때 뭐 좀 완전히, 예, 백지화 했다가 이제 그 후에 다시 좀 돌아섰죠. 그때 완전 원전이 정말 저도 <laughs> 그 일본 쪽에서 원전 쪽 일을 하면서 일본도 좀 그런 추세였어요. 그러다가 몇 년 전부터, 예, 다시 완전히 재원전 쪽으로 다시 이제 방향을 틀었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그때 제가 원전, 그때도, 예, 원전 쪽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그 분위기를 아직도 기억하는데, 정말 다들 뭐 부장님부터 시작해서 뭐 이사님 다들 정말 이젠 끝난 건가 막 그런 분위기였다가 이제 다시 이제 제 원전 쪽으로 돌아오면서 정말 그 뭐랄까요, 얼굴에 웃음이 활짝 폈던 그 이사님 얼굴이 아직도 좀 기억이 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예, 좀 이런 게, 예, 어떤 식으로 영향을 미칠지 잠깐 이제 원전 하면 당연히 두산 에너빌리티 이쪽인데, 그리고 위쪽으로 옮겼는데 뭐 비에이치아이, B H, 예, 이런 종목들이 좀 아무래도 내일 뭐 봐야 알겠지만 갭하락을 하지 않을까요? 예, 체코 이슈도 있고, 그 다음에 아무래도, 예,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당선되면서 이재명 후보가, 예, 그래서 근데 저는 만약에 이게 그런 이슈로 내려온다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자리 이런 자리 뭐 내려온다면은 결국에는 쭉 받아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내려오면 뭐 그런 이슈로 조정을 준다면은 좀 thank you 하고 받을 것 같네요. 예. 어쨌든, 예, 그리고 그 밑에서 한번 다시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재명 후보가, 이재명 대통령이, 예, 당선자가 이제 그 그 친환경 그리고 원전 쪽에 좀 부정적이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 여기 좀 적혀 있을까요? AI가 지금 AI를 돌리는데, 예, 그 저기 뭐지? 예, 원전 그 에너지가 엄청나게 전력이 필요한데, 예, AI 시대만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필수인데 과연 원전 없이 그거를 공급한다는 게, 예, 그걸 당연히 모르진 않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무슨 탈원전을 외치진 못할 거예요. 그리고 전에, 예, 한번 경험이 선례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갈 수 있을까 싶긴 하네요. 예. 원전 쪽은 그래서 굉장히 앞으로 주시해서, 예, 봐야 될 것 같고, 저는 기본, 예, 방향성은 내려오면 좋다, 내려올수록 조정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받겠다, 뭐 그런 생각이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는 뭐 이렇게 해서 계속 수중 폭파를 폭파하고 우크라가, 그리고 러시아 공군기지 드론으로 공격해서 피해를 입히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뉴스가 있어요. 뭐 일일이 읽지는 않겠습니다. 그래서 뭐 재건까지는 아직 길이 좀 멀어 보인다, 그냥 그렇게 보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그래서 이쪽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다 넘어가도 될 것 같고, 국내 시황은, 예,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됐죠. 예, 그래서 대통령 책임은 국민 통합 했다. 그래서 여기 뭐 이렇게 요거는 뭐 당선됐다 그런 뉴스니까 그냥 패스해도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우리는 좀 뭐가 과연 주식에서 좀 반영이 될지 봐야 되는데, 뭐 10대 공약서죠. 공약서에서 이미 전에도 쭉 많이 다뤘기 때문에, 뭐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당연히 여기에 주목하지 않을까 싶어요. AI랑 이제 친환경 재생에너지 요쪽에 주목할 것 같은데, AI는 성장에너지 이거는 뭐 당연한 거죠. 그래서 AI를 보자면은 뭐 최근에 좀 튀었던 게, 막판에 마지막에 좀 튀었던 게 요쪽에 어디 있더라? 좀 보기 좋게 퓨리오사가 마지막에 좀 올랐죠. 예, 이쪽에 올랐는데, 약간 자리 자체도 뭐랄까요? 설거지 자리 느낌이 좀 있죠. 예. 그리고 그 외에 이제 AI라든지 이쪽 보면은, 좀 내려가 볼까요? 뭐 셀바스 헬스케어, 그다음 솔트룩스 여기 안 들어가 있나? 예, 넣어볼까요? 솔트룩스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예, 지금 약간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뒤에서 살짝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AI 쪽이 조금 애매하긴 해요. 그리고 좀 뭐 이렇게 딱히 지금 확 눈에 띄는 종목들이 없기 때문에, 예, 그나마 눈에 띄는 게 아까 봤던 이제 퓨리오사 쪽인데, 당연히 이게 뭐 갭이 뜨건 뭘 하건 조금 지금 당장 접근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예, 갭이 특히 많이 뜨면 많이 뜰수록. 그래서 그냥 일단은 저는 뭐 당연한 얘기지만 좀 지켜보면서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볼 것 같고, 그거보다 저는 요 친환경 요쪽에 좀 더 눈길이 가는 것 같은데, 재생에너지 드라이브 걸리나 기후에너지부 신설 관심, 예, 요쪽인데, 자, 볼까요? 요쪽, 예, 기후에너지부 RE100, 예, 실현 공약, 이쪽 얘기가 많이 있었죠. 예, 그래서 반도체 클러스터 재생에너지 드라이브가 반도체 예, 걸릴 전망이다. 새로 출범할지, 운명의 엇갈려 또 원전정책이 어떻게 추진될지, 예, 그래서 일단 이쪽에 뭐 토론회라든지 많이 본인이 얘기를 해왔죠. 예, 기후에너지부 신설을 공약으로 했기 때문에 이쪽으로 뭔가 액션이 많이 나오겠죠. 그래서 일단은 보면은 여기 좀 위로 올려놨는데, 예, 태양광 쪽은 이제 한화솔루션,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최근에 대장이었는데, 이게 아마 그 단기가열에 들어갈 거예요. 지정이 됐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예, 다른 쪽 바로 이거는 <laughs> 예, 막 오르고 있긴 한데 정말 별로 손대고 싶지가 않네요. 예, 그 외에도 뭐 SDN이라든지, 예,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저는 한화솔루션이 굉장히 눈길이 갑니다. 이게 뭐 내일 당장 갭이 뭐 떠서 거기서 달려든다기보다는 7월에 이제 원래 이게 빠졌던 게 저기 IRA 폐지법, 미국에서 그것도 좀 엮여서 빠졌는데, 좀 한화솔루션이 미국에서 실적도 좋게 나왔고 지금 이재명 후보가 당선이 되면서 이쪽으로 좀 힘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뭐 저는 요렇게 좀 올랐다가 다시 내려온다든지 눌림 준다든지 하면은 이제 한화솔루션이랑 현대에너지솔루션 요 두 개를 중점적으로 좀 볼 것 같네요. 예, 이쪽이 조금 더 뭔가 액션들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IRA 폐지법도 7월에 예, 상원 통과가 될지도 아직 모르는 거고, 좀 수정이 분명히 들어갈 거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쪽이 좀 괜찮아 보여서 추후에 좀 공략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예, 뭐 내일 당장 갭이 뜨는데 달려든다기보다도 예, 그런 식으로 좀 접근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한국 증시 코스피 5000 시대, 이것도 이재명 후보가 당선인이 전부터 얘기를 했던 거죠. 예, 이거 좀 넘어가도 될 것 같고, 조선 해운 르네상스 오나 하는데 이거는 뭐 당선됐다고 온다기보다도 이미 전부터 오고 있었기 때문에 좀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예, 이쪽, 예, 온기 퍼지는 이 섹터 여기죠. 예, 금융, 증권금융 지주사 섹터 이쪽이 이제, 예, 여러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이쪽은 계속 이쪽도 더불어서 좀 제 매매 스타일하고 잘 맞진 않긴 한데, 예, 그래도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지수랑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예, 계속 얘기를 했죠. 송아지 유세 이거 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쪼개기 상장 이런 거 하지 말아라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기업, 집, <laughs> 죄송합니다. 지금 새벽 4시에 얘기하다 보니까 막 혀가 꼬이네요. 죄송합니다.
지배구조 개선 통해 일반 주주 권익 보호하겠다. 그래서 이쪽도 지주사 쪽 이런 쪽들은 계속해서 좀 봐야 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괜찮지 않을까. HD 현대 이런 쪽도 마찬가지고, 왜냐면은 지금 이제 이런데 좀 지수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근데 뭐 쉬었다 가든 오르건 어떻게 갈지는 알 수 없는데 좀 많은 분들이 요런 그림을 많이 그리지 않을까 싶어요. 최소한 요런 데까지는, 예, 요런 데까지는 좀 많이 기대를 가지고 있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런 걸 올리려면은 이제 무거운 종목들을 이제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저평가를 받고 있던 이런 지주사들, 은행주 아니면 금융 쪽, 이쪽들이 많이 튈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그쪽도 좀 관심을 두고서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이쪽은 좀 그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코로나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이런 거 뭐 있는데 좀 넘어가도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예, 대선 결과가 여러 가지로 좀 증시를 흔들지 않을까 싶네요. 예, 그래서 이거 마지막으로 한번 미증시 다시 또 계속 오르고 있네요. 좋네요. 예. 예, 아마 이렇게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은데, 마지막으로 예, 그럼 오늘 어떤 종목 매매할지 간단하게 보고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저는 요 유라클 상한가 갔죠. 근데 이게 뭐 거래대금이 엄청나게 터진 것도 아니고, 예, 공약적으로 엮여서 오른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정말로 예, 소액 잡아서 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뭐 아래로 떨어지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 받는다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좀 매매할 것 같고, 그거보다 더 눈이 가는 거는 저는 요 미스터블루, 이게 한 1,000억 터트렸는데, 예, 월요일 날에 마지막에 굉장히 이쁘게 눌림을 주고서 마무리가 됐거든요. 쭉 이렇게 눌리면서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저는 이거는 시초가부터 잡아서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국비엔씨도 월요일 날에 거의 움직임이 없었어요. 1,800억 터트렸는데 여기서 그냥 요렇게 민기적되다 끝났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죽을 것 같지는 않아서 저는 뭐 이슈가 굉장히 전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거는 예, 근데 이게 단기간 지정입니다. 그래서 이게 뭐 튀는데 따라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아래로 내려와 주면은 좀 담는다는 생각으로 할 것 같고, KMW 이건 좀 넘어가겠습니다. 뭐 거래대금 너무 적기 때문에 저는 할 텐데 뭐 예, 근데 별로 이렇게 일반적으로 추천드릴 만한 저건 아니고, 나이벡도 예, 무조건 해야죠. 이거 내려오면 내려올수록 예, 이 갭을 메워주러 내려온다면은 전 여기 계속 따라가면서 아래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려오건 오르건 분명 이렇게 변동성을 막 주면서 움직일 거기 때문에 나이벡도 무조건 좀 시초가부터 잡아서 이제 내려오는 거 따라잡을 것 같고, LK삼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매매했는데 거의 이날 거래대금 확 10분의 1로 줄이면서 옆으로 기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다시 잡아서 내려온다면은 예, 똑같이 눌림 쭉 잡아서 매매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런 그 외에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쪽부터 볼까요? 신재생에너지. 이건 아까 말씀드린 거랑 똑같은데요. 뭐 갭이 좀 뜰 것 같은데 뭐 거기서 따라붙지는 않을 것 같고, 그거보다도 이게 뭐 실행되는데 좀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좀 분위기를 볼 것 같아요. 오늘 일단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갭을 뜨고서 전 이게 뭐 위로 쭉 치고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갭이 떠서 위로 확 치고 올라간다면은 그거는 그것대로 다음날 또 대응할 것 같고, 패대기를 친다면은 내려오는 대로 요런 자리 또 오면은 그런 자리 잡는 식으로 대응하지 않을까 싶고요. 뭐 퓨리오사 쪽은 별로 손은 안 댈 것 같네요. 예. 퓨리오사 아까 여기 지금 안 들어와 있는데, 예, 이쪽을 제가 뭐 지금, 예, 이쪽에 혹시 갭이 뜬다든지 뭐 그렇다고 해도 저는 뭐 손은 안 댈 것 같고요. 그다음에 AI 쪽 솔트룩스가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갭이 뜨고서 신재생이랑 그 다음에 AI 쪽은 갭이 뜬 이후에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좀 볼 것 같고, 저는 차라리 예, 요쪽 많이 눌린 쪽들, 예, 나우로보틱스 이런 종목들, 예, 지금 고점 대비 꽤 반등, 요쪽에 한번 반등 주고서 그 이후에 쭉 흘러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15일선 이제 슬슬 닿을랑 말랑 하고 있는데, 요런 종목들 좀 조심스럽게, 예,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예, 요쪽이랑 그 다음에 달바글로벌도 되게 괜찮아 보이는데 이건 좀 <laughs> 예, 한 요쯤까지는 14만원 정도까지 요 영역까지는 깨던지 들어오면은 좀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웹캐시도 괜찮았는데 이것도 대선 관련이죠. 예, 그리고 대선이 지금 끝났기 때문에, 그리고 별로 이렇게 눌림을 안 줬기 때문에 눌림을 확 이쪽은 저는 안 볼 것 같고요. 좀 아래로 내리는 게 좋을 것 같고, 비에이치아이도 아까 똑같습니다. 예, 원전은 내려오면 이런 걸로 막 개파락 막 해주면은 10% 막 그렇게 해주면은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예, 내려오면 내려온 대로 잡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완전히 뭐 개별주인데 대보마그네틱 이런 것도 충분히 거래대금 터트렸기 때문에 내려오면은 계속 좀 잡을 의향이 있고요. 예, 그렇게 좀 대응을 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쪽들 나머지 지주사 요런 쪽 이제 완전히 다 개별주들인데, 예, 뭐 내려오면은 좀 눌림 준다면은 좀 잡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니까 말씀드리자면은 요쪽, 예, 위에서부터 볼 종목들이 꽤 많은데, 일단은 신재생이랑 AI 요쪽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혹시 그쪽이 돈을 정말로 확 다 쓸어가면서 위로 쏜다면은 그쪽으로 달라붙어야 될 텐데, 개인적인 판단으로 뭐 그렇게까지 갈까 좀 싶은 생각이 있어서 일단은 예, 원래 좀 계획이 있던 종목들 유라클, 미스터블루, 한국비엔씨, 그다음에 나이벡, LK삼양, 그다음에 오가노이드 사이언스, 나우로보틱스 이쪽은 좀 분위기 보면서 눌림 준다면은 천천히 잡아갈 것 같고, 눌림 준다면은 달바글로벌이랑 비에이치아이, 그다음에 두산에너빌리티 이쪽 그렇게 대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좀 새로운 또 이제 대통령이 선출이 돼서 이제 새로운 시대가 또 열렸는데 주식도 또 6월 이제 시작이 됐고 어떤 식으로 움직일지 굉장히 좀 궁금하고 기대도 됩니다. 예, 아무튼 그런 식으로 예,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장전 시황 및 매매 시나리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